아니 진짜로 그 다른 발전기 다, 다 흩어져 있어서 아, 진짜로 그 발전기만 돌렸으면. 어 근데 이름 이름 마음 들어요. Noob 쓰리 Misty. 저 저도 그 고양이 그 좋아해요. 저 이제 토구 몇백 시간 했어요. 아, 루인? 어, 아주 멀다. 어, 멀지 않아. 방금 봤죠, 유키. 근데 여기 설치해도 아마 그냥 오른쪽에서 갈 수 있나? 오케이, 페이크하고 여기 하나 더. 근데 유키 이름 뭐더라? 유, 유키? 유이? 모르겠다. 유키는 루인 봤으니까 먼저 죽일게. 유키? 오케이. 이, 유키? 유키 아니에요? 아, 유이. 어, 오케이. 유이. 그리고 우리 깜상이니까 그 발전기. 야, 지금 살리러 왔나? 오, 밟을 뻔했다. 깜상 먼저 쓰고 그냥 들게. 아, 한 대 주고 들게. 제이크 좀 괴롭히면 아, 삼 픽. 와우. 삼 픽 잠식도 했고 그냥 한 대 주자. 모두 생존자에게. 살려.
오케이, 살렸는데 지금 제이크 걸 수 있다. 걸 수 있나? 오래동안 들고 있었는데. 와우, 오케이. 칼찌 좀. 아니네. 오, 진짜 이득이야. <laughs> 루인도 아직 있고. 저 이 세팅 좋아하는 이유는 맥밀런 맵 나오면 진짜 덧 안 보여요. 오, 넘어. 넘었어요. 네, 맞아요. 맥밀런 어두워서 잘 봐도 안 보여요. 덫이. 오, 잘 봤다. 반대. 봐봐. 그, 바로 앞에였는데 더, 더 밟았어. 맵 때문에. 와, 근데 풀도 없었는데 어떻게 밟았어? 혼자, 호, 혼자서 심리전 하는 거야? 갈지. 어, 그냥 뛰었으니까, 어, 바로 앞에. 오케이, 오른쪽 갔었어. 죽었다.
와, 근데 게임 다시 시작했다. 일 pick, 이 pick, 삼 pick 다 heal했다. 그리고 유이, 유키 아니고 지금 루인 터지러 갈 거야. 두 개, 아, 좀 멀지만 생존자 찾아서 괜찮아. 와, 아, good for 님. <clears throat> 아, follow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the follow. 진짜 맛집이죠. 이 맵에서 진짜 봐- 잘 봐야 돼. 여, 여기도 아마 밟을 것 같은데. 열쇠이죠. 오른손. 오른손 봐봐. 아니나? 한 대. 어, 잘 안 보여. 모르겠다. 죽었고, 열쇠, 뭐, 모르겠다. 오케이, 다 죽었고, 어, 터치 하나 더 설치함. 야. 어, 지금 가면 못 가. 야, 이거 아니었어? 펑 어디서? 아, 이거야. 야, 진짜 돈까스 많이 먹고 싶은데? 누가 풀리러 왔고, 얘, 오케이, 얘 진짜 열쇠 있어. 그러면 먼저 낸시 죽이자. 열쇠 봤다, 방금.
어, 죽었다. 아, 팀이면 열쇠 있는 거 알건데, 네, 열쇠는 죽여야죠. 어디 갔어? 오케이, 이렇게 가서 왼쪽 왼쪽. 아, 스티브 판자에서 기다리셔서 그런 fake 하면 무조건 죽어. 지금 열쇠로 가는 거야? 삼백 열쇠 찾으러 간 것 같은데 그쪽으로 갔다. 방금 봤어. 저기에 열쇠. 와, 진짜 팀이었네. 오케이, 한 번 더 가능한가? 아니네. 안목으로 게임 끝났다. 아우, 아파.